예, 흥미로운 주제 가지고 오셨는데요. 한국창조창업진흥협회 부회장으로 계시면서 동원대학교 겸임교수로 계시고요. 상인대학 책임교수가 이번에 되셨어요. 박수 한번.
박수, 야.
어,
축하합니다. 해피쉐어링 멤버들 좀 많이 좀.
네. 이제 우리가 죽고 사는 건 이 부분. <laughs> 예, 농담이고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 logical thinking 상인대학 책임교수 김인기 교수님을 모셔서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회사에서 이제 3D 입체 쪽을 했었어요. 근데 입체를 하다 보니까 처음엔 굉장히 잘 됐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입체가 3D TV에 그냥 그 기본 품목으로 들어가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입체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마술도 그렇지만 이게 저거 아마 트릭 있을 거야, 저거 뭘 거야, 자꾸 의심을 하는 것 때문에 그런지 잘 안 돼요. 근데 중국에서는 굉장히 잘 돼가지고 중국은 뭐 그쪽은 워낙 뻥이 좀 심하니까 입체 자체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별의별 영화들을 다 입체로 만들고 있습니다. 뭐 옥고단서부터 뭐 여러 가지를 만들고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참 부러워요.
예.
그런 어떤 그 마인드 자체가. 그리고 이번에 겨울왕국 같은 경우도 아마 입체로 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될 겁니다.
옥고단.
근데 뭐 이제 주제는 좀 이제 제가 오늘 생각한 건 여기 모이시는 분들이 보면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모여요. 사실 뭐 무슨 연극이나 뭐 이런 뭐 이벤트를 하시는 분서부터 지금 여기 이제 문화 이런 매니지먼트를 하시는 분, 뭐 의원님 굉장히 많이 오시기 때문에 주제를 뭘로 할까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가끔 이제 뭐 소통 전문가서부터 여기 쫙 모이고 하다 보니까 아, 소통을 하려면 뭔가 어떤 그 공식이 좀 있어야 되겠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할 때는 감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사실 그 감정을 내가 솔직하게 드러낼 때 굉장히 가까워지기도 하지만 일 때문에 얘기할 때는 감정적으로 처리되는 일들은 오히려 더 엉키더라고요. 가서는. 그래서 아, 이게 논리적으로 좀 이렇게 logical적인 생각을 해서 어떤 그 회사나 어떤 모임에서 말을 할 때도 좀 더 이렇게 딱 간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뭘까 이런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름 인정 전문가. 아, 이것도 이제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저는 이게 원래 이런 거 다름 인정을 좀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3D를 하다 보니까 왼쪽 눈이 보는 시각과 오른쪽 눈이 보는 시각이 분명히 다르다는 거죠.
와.
그래서 양면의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커피잔의 손잡이가 어느 쪽에 있냐 라고 이제 질문을 하게 되면 오른손잡이는 다 오른손에 있다고 얘기를 하고 왼손잡이는 왼손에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둘이가 싸우게 되면 결국은 양손잡이라는 건 없죠.
양손잡이는 어떻게 얘기하나요?
양손잡이는. 보통 일반적으로 오른손잡이 아니면 왼손잡이 얘기를 하는데 그 가장 그 백두산의 높은 나무는 한 그루잖아요. 그죠? <laughs> 양손잡이는 없습니다. <laughs> 잘 쓰긴 쓰지만 그 중에 하나가 조금 나죠. 그러니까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제 목차는 사실 이제 소통의 시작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런 거 먼저 하고요. 그다음에 논리적인 사고란 게 뭔가, 거기에 필요한 3요소, 그다음에 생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다 보니까 좀 필요한 게 처음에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좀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요, 이렇게 딱 두 가지 문장을 줬을 때 괄호 안에 들어가는 걸 뭐가 좋을까요? 저 지금 한번.
우산 장수.
그러니까 앞에 뭐 하면 뭐보다 이걸.
비가 오면 우산 장수가 돈을 번다.
네. 왜냐하면
왜냐하면 사람들이 우산을 사기 때문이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지만 사실 이제 논리적으로 생각할 때는 아, 왜 그러지?
야, 음,
라는 게 이제 항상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돌아가면서 사실 하나씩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고요. 일단은 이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아, 우산장수 또는 뭐 택시. 왜냐하면 사람이 비 맞기 싫어서 빨리 가야 되니까 뭐 이런 것 같은, 그러니까 논리적인 중간에 과정 하나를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매개 변수죠, 일종의.
음, 음, 음,
그거를 어떻게 설명하냐에 따라서 이 뒤가 맞기도 하고 좀 억지스럽다 <laughs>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걸 이제 잘하는 사람들이 이제 좀 논리적으로 좀 잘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음,
우리들이 이제 처음에 이 논리적인 생각을 할 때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쥐하고 코끼리하고 누가 더 무거울까? 어떤 게 더 무거울까? 어떤 게 더 무거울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그죠? 우리가 얘기할 때, 그죠? 코끼리가 당연히 무겁겠죠.
코끼리.
네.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은 당연히 이런 얘기를 물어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다르게 생각하냐면요. 이게 뒤로 가야 되나? 자, 어떤 때 쥐가 더 무거울까요? 자, 우리가 생각할 때 그래요. 일반적으로 물어봤을 때 이런데 보통 어떤 때 무겁냐면은, 자, 그러면 한 개 한 개를 따졌을 때는 당연히 코끼리가 무겁지만 지구상에 있는 모든 쥐하고 지구상에 있는 모든 코끼리하고 만났을 때는 쥐가 훨씬 무거울 수 있다.
아, 아, 네, 네,
그죠? 이런 논리적인 어떤, 그러니까 이거를 설득하는 순간 처음에는 왜 그래?
음,
라고 했지만 쥐가 무거워라고 했을 때 왜 그래? 하지만 거기에 매개 변수를 잘 이렇게 도입을 하면 그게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음,
그리고 또 다음에는 어떤 게 있냐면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쥐지만 얘를 문화상품으로 본다는 거죠.
어,
자, 그럼 코끼리의 가치하고 미키마우스의 가치하고 컨텐츠상으로 보면 얘가 훨씬 더 돈 어떤 이런 게
네. 돈이 되죠.
음,
비중이 높다라는 거죠. 우리 마음의 비중이. 그러니까는 똑같은 거지만 어떨 때 우리가 얘기했을 때 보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왜 그러지? 근데 혹시 이거 아세요? 이 코끼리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이렇게 했는데 이 무게가 코끼리가 더 무거울 수가 있어요.
음,
요게 무슨
에버노트.
요게 이 코끼리 혹시 맞히는 사람 제가 상품 드리려고 상품을 준비해 왔습니다.
노트북 주세요.
<laughs> 그러면 안 되고요. 요 코끼리가 뭐냐면 이제 앞으로 나올 건 이제 빅데이터에서 하둡이라는 그 캐릭터 마크입니다.
아,
그러니까는 같은 우리가 처음에는 생물체에서 시작했지만 어떤 용어 자체는 똑같지만 이게 의미가 자꾸 변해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는 이 코끼리 자체가 얘가 하둡이라고 그래갖고 빅데이터를 처리하는 그 캐릭터입니다. 그러니까는 그 방식인데 이 빅데이터라는 게 어떻게 되냐면 옛날에는 채팅으로 해서 글자를 쳤어요. 한 자, 두 자 치다 보면 한 페이지를 꽉 메꿔도 뭐 1메가가 안 돼요. 그죠? 그런데 지금은 잠깐의 동영상 하나를 찍어도 동영상 하나가 보통 10메가에서 30메가 이상을 갑니다. 짧은 거 하나가. 데이터가 엄청나죠. 근데 그런 거를 전 국민, 예를 들면 온 세계 사람들이 인터넷에 올리고 있죠. 서버에서 저장하는 시간보다도 더 많은 데이터들이 계속 몰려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올린 다음에 바로 검색하면 떠요. 그 기술이 이제 하둡이라는 기술입니다. 이런 게. 그래서 이제 그 빅데이터를 어떻게 내가 읽어드리기도 바쁜데 그걸 벌써 검색을 해서 뜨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 분산 처리 기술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이제 이런 뭐 얘기가 됐죠. 자, 다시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우리가 그네를 이제 아빠가 야, 우리 집 앞에 그네를 하나 만들어 보자. 그네를 딱 만들자 하니까 내가 이런 그네 만들어 줄게. 그러니까는 집사람이 대뜸 반대합니다. 아, 저런 그네 말고 <laughs> 나 이런 그네 만들어줘.
음,
아, 집 앞에는 이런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딸이 뭐라고 하냐면 아빠 나는 집에 요런 그네 하고 싶어.
음,
똑같은 그네라는 주제를 꺼냈지만 계속 변해갑니다. 아이들은 나는 이런 레고 같은 세상을 살고 싶어.
음,
그러면서 아이들만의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나 또 문화 컨텐츠를 담당하는 또 삼촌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런 그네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네.
같은 그네지만 이런 그네까지가 쫙 되는 거죠.
네.
그럼 나는 그 아빠는 진짜 그네라는 거를 하나만 꺼냈는데 생각하는 온 가족이 그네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이런 소통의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잘 할 수 있을까? 그게 바로 그 논리적인 어떤 생각이라는 거죠.
하나 더 빠진 것 같네요.
그래서 우리가 <laughs> 오케이.
청와대에 있는 그네.
그래서 역시 달라.
센 시장이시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에 이제 그 생각을 한다, 고민을 한다. 왜냐하면 이제 어떤 전달 위해서는 그런 생각과 고민을 하게 되는데 긍정적인 거, 가설이 있는 거, 외향적인 거, 또는 프로세스가 있는 거 이런 걸 생각하는 사람들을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항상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대책 없이 그냥 반대를 하고 그 다음에 있으면서도 말을 못하는 내향적인 경우도 있고 막상 해봐 그러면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얘기할 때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은 논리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고민만 하고 뭔가 대책이 없을 때는 이제 감정에 휩쓸리가 수가 있는 거죠. 버럭 해놓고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난 잊었어. <laughs> 근데 그 칼을 맞은 사람은 이제 그 흉터가 계속 남아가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죠.
뒤끝이 없어.
그래서 우리가 그 논리적인 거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뭐 사전적인 의미나 이런 것처럼 이제 뭐 문서상에 이렇게 보면 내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을 확인하고 합의에 이를 수 있다. 왜냐하면 나 이거 그네를 생각했어. 또는 뭐 미키마우스가 난 더 가치 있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이거를 해서 이제 너한테 이제 설명을 하고 긍정을 받아내서 아 그래 하고 이제 동질성을 느끼게 되면 이제 논리적인 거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이 납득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만들자. 왜냐하면 짧은 시간에 빨리 얘기를 잘 했을 때 그런 거. 그 다음에 또 어떤 목표를 향해서 무엇인가를 말해야 되는데 명확하고 일관되고 그런 것들이 표현이 돼야 되는데 어떨 때는 이랬다, 어떨 땐 저랬다, 어떨 땐 굉장히 밝게 웃는 것 같은데 굉장히 또 심각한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이 기복이 심하면 우리가 이거를 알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 사람은 아 다혈질이야. 그러면 항상 다혈질이면 아 쟤만 좀 요럴 때 조심하면 돼. 뭐 이런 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랬다 저랬다 하면 사실 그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생각할 때 아 논리적인 사고란 무엇인가 하면 다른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사고의 방식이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결론은 논리적인 사고란 이제 목표와 결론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유명한 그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도 얼마나 신속히 성공의 이미지를 그릴 수 있는가, 그리고 거기에 얼마나 집중할 수 있는가, 이것이 이제 그 성공의 어떤 바탕이다. 논리적인 어떤 그런 사고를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끝낼까 했는데, 그러나 <laughs> 사람들은 논리적으로 고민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8, 90%가 어쨌든 감정적인 이런 것들을 많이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그 3요소를 다 해보면 이제 기업 내부에서 너무 다양성이 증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회사 다니고 어떤 조직이 있지만 옛날에는 조직이 하나였었어요. 내가 회사 다니면 회사, 가정. 근데 나의 그 이미지가 여기 모임에 가면 이런 이미지, 저쪽 모임에 가면 저 또 다른 이미지, 집에 가서는 또 다른 이미지, 회사에 가면 또 다른 이미지. 그러니까 뭐 회사의 부장으로서, 뭐 사장으로서, 또는 집의 가정으로서, 또는 모임의 회장으로서, 총무로서. 그러니까 나의 이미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과거에 비해서 정보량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데이터들이 이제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만난 분들 사실 이름 외우기도 힘들고, 아, 저번에 언제 봤는데, 아, 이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많아지고, 그 다음에 너무 빨리빨리 바뀌어요. 내가 어제 알고 있던, 그러니까 옛날에는 채팅에서 하던 그것이 막 페이스북으로 가고, 이제 페이스북도 사실 잘 안 해요. 카톡이나 이런 걸로 가고, 심지어는 문자도 잘 안 보내. 왜냐하면 카톡으로 봐서 얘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확인이 되는데 <laughs> 문자 보내놓으면 봤는지 안 봤는지 확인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속성, 야 보냈는데 왜 대답 안 해? 이거거든요, 사실은. 지금 이제 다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도 고민할 시간이 엄청 짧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바뀌고 있냐면은 모든 것이 다양화되고 있고 복잡화되고 있고, 가속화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구조적으로 한번 딱 그려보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모든 게 다양화돼 갖고 사고의 전제 조건이나 가치관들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다 모이는 거예요. 심지어는 다양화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globalization, 진짜 아까 중국어, 일본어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태국 사람들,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30만, 50만 이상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중국 사람들 하는 얘기가 그래요. 우리가 어느 날 잡아서 우리 한번 저기 놀게 해버리면은 점심 먹을 수가 없다. 지금 어느 식당 가서 중국 사람 없는 데가 없어요. 그 정도로 지금 다양화돼 있고요. 이 복잡화, 뭐 가속화 이렇게 다 돼 있는데 이 중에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거죠. 심지어는 여성의 사회 진출, 기업의 다국적화, 세대 간의 격차, 글로벌화. 그 다음에 이쪽에 가면은 정보 대상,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미디어 증가. 지금은 옛날처럼 뭐 PC통신 하나만 해갖고는 되는 게 아니라 뭐 카톡서부터 뭐 온갖 거를 다 해야만, 심지어 뭐 유튜브까지 점령을 해야 너 좀 하는구나 뭐 <laughs> 이런 걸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메일뿐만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뭐 다양화되고, 조직이 옛날에는 그냥 상하 수직이었는 게 지금은 거의 수평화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회사 가도요, 저희 같은 경우도 그래요. 뭐 타이틀은 이사였지만 그냥 어느 조직에서는 다 팀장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그 일이 끝나면 또 헤쳐 모여 하고, 그리고 또 다시 팀장으로 가고, 일 잘못하는 사람은 계속 부서에서 팀에서 빠져요. 저절로. 다음 팀 구성할 때 <laughs> 어느 순간에 모르게 빠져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제 논리적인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논리적인 사람이 되려면 사고 측면에서 방향이 명확해야 되고, 생각도 해야 되고, 긍정적이어야 되고, 아까 얘기한 대로 첫째 발언이 명확해져야 되고, 데이터에 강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약 중심이라든가 결론부터 말하는, 워낙 시간이 빠르다 보니까 앞에 서론 얘기하다 보면 그래서 <laughs> 뭐 어떡하라고 이런 경우가 참 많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반대적인 걸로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제 이해하기 쉽게 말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이해하기 어렵게 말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이쪽을 이제 지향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논리적인 사람은 뭐가 다른가? 때로는 해박한 지식을 가진 사람들 많죠. 말은 많고 박사인데도 나와서 얘기하면 쫙 나열해서 거창하게 얘기하는데 나중에 보면 뭔 말이지? 굉장히 쉬운 말도 어렵게 얘기를 해요. 봄이라 참 꽃이 이쁘네요 하는 것도 봄이 되면 뭐 땅에서 물이 올라오고 무슨 뭐 에톡시 작용에 의해서 막 얘기해버리면 이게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어떨 때 보면 진짜 그 뭐 강연 백도씨나 이런 거 보면 진짜 말을 잘하죠. 그런 사람들 보면 아, 참 타고났나 보다 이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골프를 배운다라고 하면 야구를 하든 골프를 하든 우리가 이제 배울 때는 그 사람을 따라서 여러 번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제 논리적인 사람이 되려고 한다면 생각하는 법을 바꿔야 되거든요. 그래서 때론 해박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 말을 하는 거에서 발견된 모순들, 또는 골프를 하면서 또는 뭐 어떤 운동을 배우면서 사이클을 타면서 이런 거를 배웠던 그 반복된 작업들, 이런 것들이 다 나에게는 필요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핵심이 뭐냐면 뭐 말 잘하는 거에 타고나는 거다? 그건 아닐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골프나 이런 것처럼 뭐 하는 걸 보고 무조건 따라하면 된다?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왜라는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잘할 수 있을까? 네, 그래서 이 왜를 반복해라. 감탄만으로는 학습이 없는 거죠. 네, 그리고 대단하네. 이거 뭐 그냥 감탄만 해갖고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철저하게 이제 모방학습을 통해서 체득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해하고 따라하고 반복하다 보면 그게 이제 논리적인 어떤 사고방식을 저절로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감정적인 거는 다 갖고 태어나는데 논리적은 철저하게 따라서 질문을 가지고 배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편지를 써요. 지난번 건에 대해 누구누구님 지난번 미팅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많은 이야기를 나눈 가운데 재료를 줄임으로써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품질 관리가 중요하고 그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자체가 어떤 그런 체제가 요구되고 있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에 말씀해 주셨지만 고객을 기다리지 않기 위해서 뭐 납품까지 이렇게 쭉 해서 편지를 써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편지를 딱 해서 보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편지 내용들이 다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이제 논리적인 사고방식에서 이거 뜯어보면 지난번 건에 대해, 그러면 지난번 건이 일주일 전 거야? 아니면 한 달 전 거야? 아니면 어제 얘기야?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그럼 여러 가지인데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여러 가지로 했다는 거지? 내가 뭐 말 실수했나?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고객을 기다리지 않게 하고 뭐 납품까지 속도 중요시하고 뭐하고 뭐하고 쭉 해갖고 병렬적인 얘기를 막 늘어놓다 보면 다 생각이 안 나요. 앞에 한 개나 마지막에 한 개가 생각이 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러한 점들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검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정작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이런 걸 잘 할 수 있으니 우리 거를 검토해 달라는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쓰던 어떤 이런 습관들을 이렇게 바꿔보자라는 거죠. 상품 선정 기준에 관한 건 누구누구님 지난 미팅에 똑같은 내용입니다. 정리만 다시 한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줌으로써 이거에 대한 이미지가 확 오는 거죠. 그럼 1, 뭐 2, 뭐 3 해갖고 우리는 모두 부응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계속해서 검토 부탁드립니다. 똑같은 말인데 정리만 했을 뿐인데 한눈에 확 들어오죠. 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배워야 될 스킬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에서도 그렇고 아까 뭐 위원님 얘기하셨지만, 자, 이 회사를 인수해야 된다고 생각해? 라고 했더니 부하가 아, 이 회사는 되게 <laughs> 매력적이고 자산도 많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더니 그래, 그럼 회사 인수할까? 아, 물어보니까 아, 근데 그 한편으로는 성장이 둔화되고 있고 뭐 불안 요소가 좀 있는데요. 그럼 어떡하라고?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 대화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떤 사실들이 쫙 있죠. 거기에 어떤 근거를 찾고 좁혀진 결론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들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가 이런 목적, 일단 이걸 가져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요 좁혀진 결론, 그리고 거기에 왜 그런가라는 이 근거들을 상대로 왜 그런가, 그래서 이렇게 어떤 것이 또 있을까, 이거 사실들 외에는 정말로 그런 것인가, 이 사실들을 하나씩 의심하고 이 근거들을 토대로 해서 이것 말고 또 있을까? 그래서 이 근거들 중에 내가 하나 고르게 되면 아, 꼭 왜 그런가? 거기에서 골라진 것이 그 결론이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한번 습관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됐을 때 우리들을 어떤 설명을 할 때라든가 논리적으로 상대방을 잘 설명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 논점, 그래서 이야기의 중심이 되는 테마, 이게 이제 명확해야 되고요. 결론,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뭔지, 그래서 논점과 연결된 거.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서두를 꺼냈으면 결론도 항상 거기에 연결을 시켜서 해주면 이게 한 번 더 강조를 해주기 때문에 더 기억에 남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결론에 대한 근거가 하나 이상 준비돼 갖고 항상 아, 이게 해야 됩니다 라고 했으면 그 이유는 이것이 있고 이것이 있고 해서 이런 식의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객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얘기할 때 신뢰성이 있고 타당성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뢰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타당성은 물론이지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증거 자료들이 있어서 아, 요새 유행하는 게 이러이러한 거고 그런 의미에서는 이 회사가 이런 각종 장점이 있어서 우리가 그 회사를 인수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라는 구체적인 증거를 얘기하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게 좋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건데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기 쉬울 거. 왜냐하면 초등학생한테 얘기할 때하고 고등학생한테 얘기하고 대학생한테 또는 뭐 일반인한테 얘기할 때 레벨이 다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는 것들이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을 빨리 해서 그랬는데 여기 이제 하나 보면 우리 점심 때 뭐 먹을까? 라고 했는데 대뜸 속이 이상한 것 같아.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기 관점을 이 사람은 <laughs> 점심 뭐 먹을까 했는데 갑자기 속이 이상한 것 같아 하면서 얘기 관점이 다 흘러가죠. 딴 데로. 그래? 뭐 먹었는데? 그러면서 점심 먹을 거를 얘기 안 하게 되고 관점이 바뀌어 버리죠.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그러면은 좀, 아, 뭐 먹자. 나는 좀 가벼운 거 먹고 싶어. 또는 죽 먹고 싶어. 아니면 부드러운 거 먹고 싶어. 왜냐하면 내가 속이 좀 안 좋아서. 이런 개념으로 가면 훨씬 더 빠를 텐데, 대뜸 그렇게 얘기해 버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이런 그 논리적인 사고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아까 이렇게 말했던 거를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도표로 하나 딱 그려놓으니까 이게 딱 삼각형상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모든 걸 좀 시각화해주고, 그 다음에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래? 내가 보기엔 이런 거 같은데 그것도 괜찮은 거야? 짚어갖고 넘어가면 그게 확실하게 간다는 거죠. 다 듣고 나서 딴 얘기하는 것보다는 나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 엄격히 지켜야 되고요. 발언과 반론의 자유가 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자료가 좀 정리되어 있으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어떤 거를 할까 이렇게 좀 많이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까지 했고요. 제가 좋아하는 말을 하나 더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꿈을 날짜와 함께 적으면 이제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표를 우리가 이제 잘게 나누면 이걸 계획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계획을 갖다가 실행에 옮기면 그게 결국은 더 이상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꿈이었지만 이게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 된다라는 이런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사고를 바꾸려면 먼저 행동을 바꿔라. 그래서 조금 더 내가 논리적이기 위해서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그리고 왜라는 질문을 좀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발표는 여기 이상입니다. <laughs>
와.